아, 여기네. 내가 가진 다섯 번째. 아, 이 아저씨가 갖고 있구나. 그래서 파수꾼 솜씨를 시험해 보겠어. 나 저장 안 했는데? 리자몽이 마지막에 나왔네요. 내 고블린 어디 갔어? 가자. 지하세계. 이제야 기억이 나는군. 수백 년 전에 그대 선조 한 레너드, 줄리아. 야, 애들이 내가 보면 도박에 중독돼 있어. 뭐 늘 내기를 하지. 뭐야? 뚫려 있는데? 아, 이걸 올리는 거네. 아, 요 버튼 하면 이게 올라가겠네, 돌이. 그러네. 오케이. 위로 움직이면 뭐야? 모르겠어. 레너드, 땡투! 네가 날 따라오고 있었구나. 근데 라이브러리에도 손색이 없겠는걸? 갑자기 완판하지. 기다려봐. 나 저장해야 돼. 너 이런 거 없지? 너무 복잡해. 여기가 의문의 장소네. 부시모스, 너희는 힘의 열쇠. 아, 저게 그거구나. 룬문자를 해독하면 강력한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지. 오, 겁나 약해 보이는데? 얘랑 하는 거네. 쉽죠? 보스전은 디버프 먹어버리면 끝입니다, 얘는. 그렇지. 아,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근데 공격력이 좀 세네. 컷! 이 힘의 열쇠를 가지고 버려진 탑으로 가라. 지금 최종장인가? 여기네. <gasps> 와, 다들 삐까번쩍 해줬구만. 그만 좀 징징대. 어서 힘의 열쇠를 끼워. 설마 여러 개를 얻어야 되는 거 아니지? 아, 그렇지. 공간인가? 오케이, 조시모스. 네가 여기 올 줄 알고 있었다. 준비해라, 영혼 파수꾼이여. 우리는 네 영혼 퍼밀리어가 필요하다. 뺏기면 끝이야, 그럼? 여기 좀 아파요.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죽었다. 하지만 우린 힐러가 있지. 일단 회복. 회복. 한 5번만 버티면 될 것 같아. 얘네 방어막이 잘 올라가는데? 잠깐만, 잠깐만. 그래, 저 외눈박이가 사기라니까. 뭐야? 어디 갔어? 아유, 안 죽네. 헐. 아, 이게 애들 스킬을 안 올려놔서 그래.
이걸 올려야 되는데 잠깐만.
전류. 얘부터 빨리 없애자. 못 이길 정도는 아니야. 못 이길 정도네. 그렇지. 3마리 남았다.
와, 한방 컷은 너무하지 않냐? 다섯 번째다. 다시 한번 해보자. 레벨업 1업 했으니까 아까보단 낫겠지. 오랜만에 만난 강자야. 그렇지. 깨는데 이거? 버텼어, 버텼어. 그렇지. 아이, 살았네. 전류, 전류. 불꽃 화살 컷. 와, 겨우 이겼네. 다섯 번째 만에. 자, 이제 뚜까 패면 돼. 컷, 컷, 컷. 승리. 보물상자 레벨 4를 획득했다. 너의 투지를 또다시 증명했군. 여기죠. 이제 위로 올라가면 된다는 거겠지? 자, 저장. 무서우니까. 저기 있네. 마르두스인가 마르두크인가. 뭐 상관없어. 자기 임수물을 완수했으니까. Familiar다. 저 구슬에 잡혀있어. 어서 와라. 여긴 바로 성역 기원이다. 초대 몬스터 파수꾼들이 familiar로 몬스터 성역을 만들고 나서 그들은 이 성역 기원을 만들었지. 성역 기원을 통제할 수만 있다면 몬스터 성역의 모습과 규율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 네가 산 이 세계가 특이하다고 생각해본 적 없니? 아니야, 난 앞만 보고 달려서 그런 이 성역을 지배하려는 그냥 사람이에요. 저 사람은. 사람인지도 모르겠어. 악마지? 이 성역의 힘으로 그 세계에 복수할 것이다. 과거의 영광을 찾을 것이다. 하지만 familiar 하나 부족하군. 지금 말하고 있는 familiar죠? 아, 광기농자나 또 나왔네. 우리 보호막은 이제 거의 무제한입니다. 야, 보스가 제일 쉬운데? 그렇지. 두 턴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아요. 버티질 못하네요. 자, 얘부터 때려잡으면 됩니다. 번개 강타. 그렇지. 그 애들 잘 버티죠? 못 버티겠네요. 오케이. 그래도 화상이 많이 묻어있어가지고 보호막이 풀로 차. 잠깐만. 야, 분위기 이상하다. 그렇지. 컷이다, 이 자식들아. 폭동 일으키면 끝나겠다. 화상으로 죽겠지. 그렇지. 쓰러지는 모르두크, 마르두크인가 뭔가. 네가 졌다. 응. 나에겐 아직 주인이. 이거 또 있어, 흑막이?
<laughs> 쓰러졌어, 에릭. 진짜 흑막이네 저거. 오, 겁나 약해 보이는데? 자, 이트네요. 광기 군주, 얼음 사격까지. 그럼 이제 딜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들어갔죠? 오케이. 버텨, 버텨. 버티기만 하면 돼. 화염 보호막. 그치, 버프 벗겨내고. 스스로 디버프 없애는 능력만 없으면은 제가 보기에 시간 끌면 우리가 이겨. 오히려 이런 챔피언 몬스터들은 더 쉬운 것 같아 진짜로. 변수가 없어, 변수가. 오케이, 끝났네요. 이게 설마 스토리 끝인가? 컷. 아, 얘가 광기 눈동자의 최종 진화형인가? 어리석은 생물이여, 나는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이건 마음속으로 대화하는 거야. 그놈의 의식을 지배한 다음에 그 몸을 내 새로운 육신으로 삼겠다. 내 familiar다. 와, 이렇게 바로 미리 방해를 넣네. 그래, 다 가져가라 빨리. 오호. 만세! 되찾았어. 저 몬스터는 대체 뭐야? 집중 공격해! 막타만 치네. 끝인가? 사라졌어. 거대한 악으로부터 성역을 지켜냈어. 주인님이 사라졌다. 광기공주가 성역에 찾아왔다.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 그자는 내가 거래를 하려는 걸 알고 있었어. 나는 구세과 몬스터 성역 때문에 화가 잔뜩 나 있었으니까. 우리에게 몬스터 성역은 그저 감옥에 지나지 않았어. 하지만 잠재력도 있다는 걸 깨달았지. 광기군주는 우리가 목적을 이루는 걸 도와주고 나를 불멸자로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다. 대신 나는 내 몸을 주어야 했어. 그래서 숙주가 된 거지. 핑계를 열심히 대고 있는데 죽어야지 뭐. 다만 그게 광기군주의 짓이었는지 아니면 그저 내 증오심에 사로잡혔을 뿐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니 말 어떻게 믿어? 종신형. <laughs> 그건 안 돼. 그런 야만적인 행동은 용납하지 않겠어. 지금 우선 감옥으로 보내자. 어허. 저자를 데려가자. 그럼 게임 끝인가 이거? 그리하여 성격의 평화가 찾아왔다. 아! 아, 뭐야. 자, 이렇게 해서 결말을 보네요. 생각보다 보스가 쉬웠어. 잠깐만, 진짜 결말이야?